주위 분들이 물어보세요. 30 넘은 딸내미가 왜 주말까지 쉬지도 못하고 직접 택배를 보내러 다니냐고요. 이유는 간단합니다. 현장에서 바쁘게 일하시는 사장님들 단 하루라도 빨리 새 옷 받으셨으면 하는 마음 때문이죠. 월요일까지 기다려 집하 처리하는 것보다 제가 일요일에 한 번 더 움직이는 게 가장 빠르거든요. 매주 이러지는 못해도 작업복 주문하시고 기다려주시는 사장님들 기다림 덜 드리고 싶어서 최대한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사장님들, 이게 전부는 아니에요. 제가 이 고생을 기꺼이 사서 하는 진짜 속사정이 하나 더 있거든요. 사실 저는 아주 부지런한 스타일은 아니에요. 30년 넘게 성실함 하나로 버텨온 아버지 에너지를 따라가기가 진짜 벅차거든요. 그래서 아빠 없을 때 몰래 딴짓도 좀 하고 얼굴 마사지도 좀 하고 엄청 열심히 키보드 두드리는 척 하면서 사실은 오늘 점심에 뭐 먹을지 고민을 합니다. 메뉴 선정은 제 하루 중 가장 중요한 curating이거든요. 하지만 딴짓 하다가도 일할 땐 확실하게 합니다. 아버지는 늘 돈을 받았으면 그만큼 책임감 있게 일해야 한다며 옷 한 벌도 완벽하게 마감하라고 강조하시거든요. 저도 그 고집을 이어받아 일할 때만큼은 정말 진지해집니다. 제 작은 실수가 현장에 계신 분들께 불편을 드려선 안 되니까요. 어쩌면 당연한 일인데 삼촌이나 아버지 뻘인 손님들이 저를 참 기특하게 생각해 주십니다. 그럴 때면 아직 쑥스럽지만 정말 감사한 마음뿐이에요. 상담 전화가 오면 제 역할은 명확해요. 손님들의 돈과 시간을 아껴드리는 거. 가격과 기능 중 어디에 우선순위를 두시는지 파악해서 진짜 필요한 옷만 골라드립니다. 제 추천을 믿고 주문하신 박스들이 쌓여갈 때, 그리고 기사님이 수거해 가실 때 그 쾌감이 생각보다 커요. 내성적이라 셀카도 안 찍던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사장님들과 소통하는 이유도 바로 이 인정 때문인 것 같아요. 다시 일요일 배송 현장입니다. 직접 무거운 박스 나르다 보면 땀도 나고 숨이 턱끝까지 찰 때도 있어요. 하지만 사장님들이 남겨주시는 그 한마디, 생각보다 빨리 왔다, 덕분에 바로 입고 나간다는 그 말씀이 저를 다시 움직이게 합니다. 아버지가 30년 동안 몸으로 지켜오신 그 무거운 신뢰를 이제 제 방식대로 이어가고 싶거든요. 사장님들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, 그게 제가 일요일에도 차 시동을 거는 진짜 이유입니다.
일요일 업무까지 다 끝내고 먹는 이 삼겹살. 사장님들도 이 맛 다 아시죠? 땀 흘리고 먹는 밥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습니다. 아버지는 제가 왜 이렇게 유난을 떠는지 아직 모르시겠지만 뭐 어때요? 제가 즐거우면 된 거죠. 전국에서 일하고 계신 사장님들, 내일 현장도 부디 안전하게 다녀오세요. 이번 주도 파이팅입니다! 이걸로 제 일상 브이로그를 마칩니다. 모두 안전한 하루 되세요.